나라 말아먹는 거야. 문재인이 이어가겠습니다. 문벌구 내로남불의 좌우명. 내가 하면 아주 달콤한 로맨스. 남이 하면 용서 못할 더러운 로맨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구속시킬 때에 초인적 윤리기준을 들이댄 좌익세력이 집권한 후에 자신들이 제시한 윤리기준까지 폐기처분시키면서 비리백화점이라는 비난까지 받은 문제투성이 인사들을 정부에 투입시켰다. 심지어 자신들이 우파정부를 훼방하면서 정치적 무기로 악용한 국회 인사청문회를 참고과정이라며 무시해버리겠다는 공언까지 문재인 정권은 하고 있다. 문재인 정부는 약속한 인사배제 오 대 기준, 원칙, 논문표절, 부동산 투기, 세금 탈루, 병역면탈, 위장전입과 반대 인물들만 등용했다. 이낙연 총리부터 림종석, 조국, 김상조, 강경화, 김이수 등의 부도덕, 탈법, 심지어 가족까지 공모해 사회기초질서를 무너뜨린 범죄행위에서는 할 말을 잃을 지경이다. 문재인 주변에 이렇게도 사람이 없단 말인가? 문벌구의 업적. 청년 실업률 십팔 년 만에 최악. 실업급여 역대 최고 육십삼만 명 일조 오천억. 서민 일자리 일 분기에 십팔만 개 넘게 사라짐. 육 개월 이상 장기 백수 십팔 년 만에 최다. 가계 필수지출 비중 십팔 년 만에 최고. 경상수지 흑자 육 년 만에 최저. 서울 공시가 상승률 십일 년 만에 최대 종부세 대상 오십삼 퍼센트 상승. 제조업 가동률 구 년 만에 최저. 소비구매력 육 년 이래 최저. 혼인건수 삼십칠 년 만에 최저. 공공기관 복리후생비 팔천삼백육십삼억 사 년 만에 최대. 서울 강남 실거래 상승률 사 점 사 퍼센트 구 년 만에 최고. 서울 강북 전세거래 팔 년 만에 최저. 국가부채 천오백조 원 돌파. 일 인당 사교육비 증가, 가계교육비 팔 년 만에 최고. 서울 중소형 아파트 십삼 퍼센트 상승 팔 년 만에 최고. 서울 집값 육 년 만에 최고치. 가계 이자소득 이십이 년 만에 최저. 가계 여윳돈 십구조 중 팔 년 만에 최저. 엔겔지수 십칠 년 만에 최고. 취업자 수 팔 년 만에 최악. 공장 가동률 십구 년 만에 최악 아이엠에프 수준. 내년 국내 건설 전망 사 년 만에 최악. 자동차 경기 전망 팔 년 만에 최악. 집값 금리 올라 서울 집부담 육 년 만에 최대. 팔 년 만에 치킨값 인상 외식 물가 다 오름. 한국 경제의 허리인 사십 대 가구 근로소득 최대 감소. 실업급여 신청자 역대 최대. 임금 증가율 육 년 만에 최저치. 식당 술집 매출총액 육 년 만에 최대폭 하락. 신고리 오, 육 호기 공사 중단, 천삼백팔십오억 원 손실. 월성 일 호기 폐쇄, 오천구백이십오억 원 손실.
천지 일, 이 호기 신규원전 중단, 삼천백삼십육억 원 손실. 신한울 삼, 사 호기 신규원전 중단, 천오백삼십구억 원 손실. 탈원전 이십일 년간 이백삼십이조 원 필요. 나이지리아 사우디 수주 실패로 수십조 이상 손실. 영국 원전 수출 실패로 이십이조 원 손실. 그 이후 수십 년간 관리비용까지 따지면 수백조 원 이상 손실. 원전 대체인 엘엔지 위 미세먼지 발생으로 수십조 원이 넘는 사회적 부담. 태양광 사업으로 국토산림 손실 여의도 면적 백오십 배. 산림훼손 복구 비용 백조 이상. 오십사조 원 퍼붓고도 고용투자 반토막, 사대강 이십이조 원. 흑자였던 의료보험 재정이 문재인 케어로 적자로 돌아섬. 북핵 폐기는 안 했는데 북한 철도, 개성공단 확장 재정 지원으로 수십조. 러시아 송유관 북한 통과 건설비 수십조 원. 북한에 지불해야 할 파이프라인 점유비 이십 년간 이십조. 마린온 해병대 영결식 안 가고 문슬람들과 치맥 파티 그리고 마누라는 영화 관람. 소통한다면서 칠십만이 넘는 난민청원은 무시하고 북한 석탄 관련도 침묵. 이래도 문슬람들은 대깨문이겠지. 문재앙 어록베스트. 베트남이 공산화되는 것에 희열을 느꼈다. 세월호 아이들에게 고맙다. 다리 잘린 국군장병에게 짜장면 먹고 싶냐. 육 점 이오 연평해전은 날씨 병핑계로 불참, 세월호나 오 점 일팔였으면 쓰나미 오고 코마 상태여도 참여함. 선거에서 지면 사퇴하겠다. 구라만 세 번 침. 미세먼지 강력히 항의하겠다. 말 한 번 하고 관심 끊음. 트위터 야동 표지 업로드 후 침묵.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다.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 대국 한국은 작은 소국 발언. 사대강 이십이조 원이면 일자리 백만 개 창출할 수 있다면서 오십사조 원 퍼붓고도 고용투자는 아이엠에프 이후 최악. 재앙아 이게 나라냐? 역대급 재앙이다.